어, 예, 반갑습니다. 어반입니다. 오늘 이야기는 일전에 얘기했던 아주 비극적인 사건이죠. 초등학생 아이가 난도질을 당했어. 이름이, 이름이 공개가 됐더라고. 여덟 살 김하늘이라고. 그래서 이 뒤로 몇 가지 일들이 더 발생했는데 약간 좀 골 때리는 일들이 몇 개가 생겼어. 뜬금없이 장원영이 외통수가 몰리게 됐고, 그리고 욕먹는 하늘이 아빠, 하늘이네 아빠가 또 욕을 오질나게 먹고 있고, 그 와중에 또 이제 보법이 다른 또 이제 <laughs> 교사들이 <laughs> 이상한 또 개아리를 지겨가지고 요걸 다 묶어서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데, 우선은 맨 처음은 가장 뜬금없이 장원영이 이 사건에 외통수에 몰리게 됐습니다. 그래서 어쩌다가 외통수에 몰렸냐면, 일단 장원영 에스엔에스에서 난리가 났어. 그래서 에스엔에스 어떤 글들이 올라오기 시작했냐면, 무참히 희생당한 어린 천사의 장례식에 꼭 가주세요. 제발 부탁이에요. 대전 하늘을 위해서 한마디 응원 바래요. 지나가던 아재가 뭐 요런 것들, 하늘이한테 가달라고 이런 댓글들이 달리기 시작했거든. 이게 왜 달렸냐면 하늘이 아버지가 뭐 여야 대표 장원영, 그러니까 빈소에 와줬으면 좋겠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했어. 결국에는 이게 문제가 된 거지. 사람들의 반응은 그렇게 좋지가 않습니다. 왜냐하면 장례식 조문을 안 가면 대가리에 감성밖에 없는 애들이 장원영 너무하다, 한번 가주기 어렵냐, 유족이 직접 와달라고 부탁까지 했는데 온갖 헛소리 난무하면서 전혀 깔 필요가 없는데 또 트집거리가 생기고, 장례식을 조문하면 다음부터 이런 일 생길 만할 때 다 장원영을 언급한다는 거지. 누구한텐 가고 누구한텐 안 가고 최악의 선례를 만들어버리고, 한마디로 가만히 있다가 아무 잘못 없이 욕만 먹게 된 그런 골 때리는 상황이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외통수에 몰리게 됐고, 여기에 대한 사람들의 반응은 일단은 배대선 안 간 게 맞다. 뭐 그래서 뭐 비추도 달렸나봐. 그래서 왜 가냐, 어, 생판 모르는 사람을 왜 가냐 이런 이야기도 있었고, 소속사에서도 무대응하는 게 맞다. 그리고 안 가는 게 맞는 것 같다. 이상한 선례를 만들어오면 그때마다 언급한다. 뭐 이런 이야기들이 줄이었어. 그리고 이미 화환을 보내서 아예 무대응하긴 늦었다라는 얘기도 있었지만, 어, 뭐, 아이돌, 아이돌이 조문을 가야 될 의무는 없으니까 화환 정도면 괜찮다. 뭐, 요런 의견도 있었고, 그리고 이런 것들이 좀 이제 커지게 되니까, 하늘이 양 아버지는 장원영의 조문 강요는 강요가 아닌 부탁이었다. 요런 식으로 얘기를 해서 다시 인터뷰를 했거든. 그래서, 어, 이런 것들이 강요다, 갑론을박, 논란식으로 함부로 쓴 기사들을 보니 더 견디기 힘들다라고 얘기를 했고, 또 여기에 대한 펨코의 반응은 인터뷰를 그만해라. 자기가 한 말을 까먹었냐. 대놓고 바쁜 사정을 알지만 꼭 와줬으면 좋겠다고 했습니다. 크크크크 강요가 아니라 참 크크크크 뭐 이런 반응.
그리고 하늘이 욕한 사람이 어딨냐. 너무 안타까워서 진짜 일면식도 없지만 소식 듣고 눈물이 나는데, 근데 아저씨가 인터뷰하는 거 속상하고 억울하고 화나는 건 알겠는데 여야 대표 호출, 장원영 호출, 담당 경찰, 검찰 왜 조문 안 오냐고 호출. 하늘이가 아재에겐 하나뿐인 소중한 사람인 건 알지만 저 사람들도 누구한테는 소중한 사람이고 다 자기 생활이나 가정이 있는 거다. 나의 슬픔을 남에게 강요한 건 옳지가 못하다. 부탁을 너무 공공연하게 한 게 문제다. 뭐 이런 이야기들이 있었습니다. 우선은 뭐 나는 여기에 대해서 장원영은 안 가는 게 맞아. 안 가는 게 맞고, 요게 만약에 돼버리면 되게 골 때리는 사태가 벌어져 버리는 거지. 뭐 이런 일이 있을 때마다 계속 불려다니게 되냐. 특히 임영웅 같은 사람은 어떡할 거야. 부모님들 돌아가실 때마다 가야 돼? 맞잖아. 그래서 뭐 사실 근데 나는 근데 이렇다고 해도 하늘이 아빠를 그렇게 별로 이렇게 비난하고 싶진 않은 게 그 인터뷰 보면 알 거야. 아저씨가 제정신이 아니야. 그리고 생각해봐. 여덟 살짜리 딸내미가 난도질을 당해서 죽었어. 제정신일 수가 있겠냐는 거지. 그래서 그냥 많이 힘들어서 그냥 아무 말이나 나왔다 난 뭐 그렇게 생각하고 넘어가고 싶은데, 근데 항상 뭐 이런 사건들이 있으면 좀 이게 비극적인 사건들이 있으면 언론에서 어떤 식으로 대응해 왔는지 알잖아. 지금까지 대한민국 언론이. 그러니까 뭐 난 뭐 저런 식으로 말할 수도 있겠다 싶은 생각이 있고, 그냥 무대응으로 일관하면 된단 말이야. 그래서 이건 그게 맞는 것 같고, 그 와중에 이제 보법이 다른 게 누구냐면 현직 교사야. 교사들이 어제도 엊그제도 제가 올린 거 보면 알겠지만 애가 그렇게 난도질을 당했는데 자기들 걱정부터 한 게 주류 댓글이었잖아. 어플리케이션에 녹음 어플 깔면 어떡하냐. 아 정말 싫다. 뭐 약간 이러면서 짬을 돌리려는 거지. 책임을 어떻게든 돌리려고 하고 전가하려고 하고, 이 사건에 좀 이게 근본적인 해결 방안보다는 어떻게든 책임을 회피하게 되고 뭐 그런 것들은 뭐 이제 교행직이 이제 어 댓글 작업을 들어오고 있다 막 이런 것들밖에 없는 걸 보니까 사람들이 그걸 보고 좀 기겁을 했는데, 아니나 다를까 여기 또 보법이 다른 현직 교사가 가슴이 미어진다 라고 말하고 학교엔 젊고 건장한 보안관이 필요하다라고 얘기를 한 거야. 그래서 이게 또 인터뷰로 오게 된 거더라고. 그래서 어 현재 학교에서 배움터 지킴이 분들이 계시지만 이분은 되게 연세가 많은 분들이다. 물론 노인 일, 일자리 창출은 중요한 사회적 과제지만 학생들의 안전을 최우선으로 고려해야 한다라고 얘기하면서 젊고 건장한 학교 보안관 등의 인력을 학교마다 배치하는 방안이 필요해 보인다라고 여기서 얘기를 한 거야. 그래서 이들은 학생들의 안전을 실질적으로 보장할 수 있는 존재가 될 것이며 학교 내에 발생할 수 있는 위험 요소를 사전에 차단하는 큰 역할을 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는데, 역시나 이 보법이 다른 현직 교사 말에 사람들이 난리가 난 거지. 어, 뭐라고 얘기하냐면 하급 자부 부르듯이 부를 것 같다. 지금 선생들이랑 교육행정직이랑 사이를 보게 되면 그냥 짐꾼이 필요하다고 솔직하게 말해라. 어, 이런 이야기들이었어. 그래서 만약 배치가 되면 뭐 이게 짐꾼이 왜 필요하냐라고 얘기하니까 뭐 의자 정리하기 올라와라, 뭐 하라고 올라와라, 뭐 이런 식으로 이 일이 진행될 것 같다는 거죠. 그래서 발시련들 레알 보법이다라는, 여기서 지그대로 꿀빨까고 보고 언플을 시도하냐 이런 이야기들도 있었어. 그래서 요걸 보고 사람들 반응도 그렇게 좋지가 않았지. 남교사 할당제는 싫고 남자 보안관은 좋고, 그리고 여자 보안관, 소방관, 경찰, 경비원은 또 싫고 경찰은 또 좋고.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초등교사는 극여초라 젊은 남교사 들어가면 기피 학년 기피 업무 존나 짬 때린다는데 젊은 남성 보안관 들어가면 노예처럼 부를 거 아니냐라고 얘기하니까 아니다, 그거는 월권 행위다라는 얘기도 있었거든. 근데 댓글들을 봐라. 뽑으면 파리목숨 계약직인데 교사 말을 안 된다는 거 꿈 꿀 수 있냐, 짐꾼 뽑는 거다라니까 야 그게 불가능하다라고 얘기하는데 아닙니다 여러분. 이게 절대로 불가능할 수가 없습니다. 준내시킬걸? <laughs> 준내시킬 수밖에 없어. 대한민국 구조가 뭐야. 기본적으로 힘쓰는 건 전부 다 남자가 하게 돼 있단 말이야. 그러면 겁나 짬 때리겠지. 그렇게 될 수밖에 없는 구조라 가지고 이때다 싶어서 어, 불일 머슴 하나 넣어달라고 하네 참네라고 얘기하면서 역시나 뭐 요, 이 상황에서 또 어떻게든 또 이제 언플 시도하는 그런 교사들에 대한 어, 비판의 여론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뭐 이렇게 보게 되면 항상 그런 것 같아. 뭔가 나는 이런 걸 보게 되면 좀 안타까운 것 중에 하나가 일단은 순서란 거, 일에는 순서라는 게 필요하다고 보거든. 순서라는 게 필요해요. 그래서 우선은 그런 애도가 먼저겠지. 우선 기본적으로 애도가 먼저고, 그 다음에 관련된 일들이 일어나지 않도록 어떤 식으로 해야 될까, 뭐 그러고 거기에 대해서 대책을 강구하는 게 그런데 지금 대한민국은 좀 순서가 좀 반대로 돼가고 있는 게 아닌가. 어떻게든 뭐 언급되면 가가지고 어? 뭐, 어, 샤라웃된 사람들을 묻으려고 하고, 그리고 많은 것들을 과도한 것들을 요구하게 되고, 그리고 그 와중에 자기들 꿀 빨 거 찾고 있고, 이런 것들이 보다 보니까 뭐 그냥 뭐 대한민국이라는 나라 자체가 뭐 워낙에 심각하게 병들다 보니까 뭐 이제 이런 일들이 일어나도 별로 아무렇지도 않은데, 근데 확실히 이제는 좀 많이 병들었다라는, 사회 자체가 많이 병들었다는 생각이 나도 많이 드는 것 같아. 나 같은 경우 특히나 뭐 이런 것들 찾아서 보잖아. 이런 것들을 찾아서 보는 것들이 있긴 하지만 우선은 비교 대상이 너무 많아. 나는 이제 일본 커뮤니티도 가고, 그치? 그리고 또 하다못해 이십 년 전 커뮤 분위기랑 봐도 너무 달라. 그래서 지금 와서는 다들 정신병자 소굴이 된 느낌이야. 그래서 만약에 지금 뭐 펨코나 이런 데서도 지금 와서는 또 이제 어? 야 저런 거 들어, 들어주면 안 된다 이렇게 여론이 정해졌기를 망정이지, 야 어떻게 애가 죽었는데 그거 한 번 얼굴 안 비치냐 이런 식으로 펨코는 노선이 여기는 왔다 갔다가 엄청 심해 진짜. 똑같은 논지에 대해서도 만약에 여기서 이제 딱 되자 그러면 또 나중에도 장원영 무덤으로 제도 이런 식으로 갈 수도 있다니까. 그러니까 이 사회가 자체가 지금 와서 내가 보기에는 그 멀쩡한 집단 자체가 보기가 많이 힘든 것 같아. 다 정신병자 소굴이 돼가지고 이제는 요런 것들을 보게 될 때마다 와, 참 이건 뭐냐 뭐 이런 생각밖에 들지 않기도 하지만, 근데 뭐 하나하나 이렇게 떼어내서 보게 되면 방금 전 말한 대로 뭐 장원영 뭐 굳이 갈 필요는 없는 것 같고, 그리고 하늘이 아버지도 뭐 난, 난 굳이 저 아버지를 욕하고 싶진 않아. 저건 아까 말한 것처럼 제정신일 수가 없잖아. 그런 부분들도 있고, 그리고 그 와중에 은근슬쩍 또 이제 짐꾼 부려달라는 듯이 이제 젊은 몸만 피해달라는 교사는 항상, 항상 교사들은 이런 식이었어. <laughs> 항상, 항상 이런 식입니다, 얘들은. <laughs> 그래갖고 그냥 뭐, 어, 더 이상 뭐 할 말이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튼간에 뭐 오늘 이야기는요, 어, 여기까지고요. 어, 다음에는 뭐 이거 말고는 뭐 조금 더 좋은 소식이 있으면 이걸로 찾아뵙도록 하겠고, 뭔가 좀 그 커뮤, 대한민국 커뮤니티가 항상 말하지만 대한민국이 여러분 사람들이 커뮤니티가 소수의 의견이다라고 얘기하지만 대한민국만큼 커뮤니티를 많이 하는 나라가 없습니다. 커뮤 의견과 실제 주류 언론과의 괴리는 분명히 있겠지만 근데 그것이 완전히 동떨어졌다고 볼 수는 없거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의 의견들이나 이런 것들 조금 더 상식적으로 돌아가는, 그래서 제가 항상 얘기하는 게 저도 옛날엔 댓글 같은 거 안 달았거든. 요새는 댓글 많이 달아. 요새는 많이 달아. 일부러 내가 많이 다는 편이 지나가면서 병신짓 하면 왜 이렇게 병신짓 하냐 이렇게 내가 다는 편이거든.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그런 거 좀 이렇게 여러분들의 의견을 남겨야 돼. 반대 의견, 정상적인 의견이 보여야 된단 말이야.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이렇게 좀 좋은 댓글들 많이 남겨주시고, 일단은 내 유튜브 채널부터 알았지. <laughs> 일단 내 유튜브 <coughs> 일단은 제 유튜브 채널부터 조금 좋은 댓글들 좀 많이 남겨줬으면 좋겠습니다. 여튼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